자, 오늘은 chiropractic의 골반 교정, 장골을 이용해서 하는 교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정하기 전에 어느 쪽 골반이 PI고 AS고 어떤 방향으로 변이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측정할 필요가 있는데요. 다리의 장단족을 이용해서 구분해서 골반의 변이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를 이렇게 엎드린 자세로 이제 위치를 시켜놓고요. 후두골의 EOP에서부터 척추 라인을 따라서 힙의 중앙 라인을 해서 중심선 안에 양쪽에 똑같이 대칭을 이루도록 이제 이렇게 위치를 시켜 놓고요. 자, 환자에게 명령을 합니다. 엉덩이를 한번 들어서 툭 떨어뜨리세요. 그리고 자, 발목 쪽에 텐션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이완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목의 텐션을 좀 줄여줘야 좀 동일한 조건에서 좀 더 정확하게 골반 측정을 할 수 있고요. 장단족 구분을 해서 15도 정도 이제 올려서 이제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손가락 3개를 이용해서 복사뼈 바깥쪽 종골을 잡아서 자, 15도 정도 들어서 너무 과도하게 꺾지 않고 그대로 결대로 갖다 붙입니다. 정면에서 위에서 찍어보세요. 정확하게 보이게. 자, 이러면 오른쪽이 현저하게 많이 짧게 나오는 걸로 보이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은 오른쪽이 짧은 쪽의 다리 PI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제 검사상 이제 하나의 검사상 나왔고요. 포지션 2로 넘어가서 정말 이쪽이 플러스 D냐 플러스 마이너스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측정을 해볼 수 있는데요. 짧았던 다리가 올려서 길어지면, 지금처럼 이렇게 길어지면 플러스 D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짧아지면 D 마이너스, 마이너스 D에 대한 변이가 되겠고요. 지금 환자는 플러스 D에 대한 그 결과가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내방이냐 외방이냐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쪽으로 벌어지는 게 외방이라고 그러죠. 고관절의 내회전이 이루어지지만 여기의 모습은 EX로 변하기 때문에 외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오른쪽이 현저하게 더 많이 내회전이 되고 있고요. 자, 왼쪽은 많이 안 가죠. 자, 그래서 오른쪽 골반이 순수하게 지금 EX된 PI 후 하방 변이에 EX된 couple motion으로, PI와 EX가 보통 couple motion인데요. 된 변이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제 판단이 나왔고요. 이제 PIEX에 대한 골반 교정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개 대시고요. 오른쪽이 위로 올라오게 옆으로 누워보세요.
자, 환자를 머리부터 발이 일직선이 되게 일단 정렬을 시키고요. 다리 쭉 펴세요. 그 다음에 위에 다리를 구부려서 4자 포지션을 만들어서 앞쪽으로 끌어옵니다. 끌어오고, 자, 이쪽 팔은 약간 아랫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살짝 어깨를 끌어서 내려주고요. 시술자는 4자 포지션 사이에 다리와 다리 사이를 놓고 포지션을 위치합니다. 다음 해야 될 동작은 PSIS를 찾는 건데요. 이게 이제 마르신 분들은 잘 잡히는데 살집이 많으신 분들은 PSIS 찾기가 좀 곤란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다리 사이에 끼워둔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PSIS가 움직이는 부분을 찾아서 PSIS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PSIS가 잡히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손에 PG 폼을 이용해서 PSIS를 그대로 살짝 덮어줍니다. 그리고 환자는 고개를 들지 않고 반대쪽 밑을 바라보게 하고요. 손은 어깨를 지지하거나 손을 여기 위치한 손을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익숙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용하실 수 있지만 처음에는 어깨 쪽으로 고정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테크닉이 들어갈 때 어깨를 과하게 밀어버리는 동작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지지, 지지, 고정의 상태로 놔두시고요. 자, TC4란 내 손을 놓지 않고 약간 끌어옵니다. 끌어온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몸의 낙차를 이용해서 이제 테크닉을 하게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누워보시고요. <laughs> 자, 옆으로 돌아 누워보세요. 하시고 살짝 포지션 만들고 유방 쪽으로 살짝 끌어서 PSIS를 쳤습니다. 자, 엎드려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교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요. 됐다면 다리 길이가 어느 정도 회복, 짧은 쪽 다리 길이가 어느 정도 회복이 됐을 거고, 아까 측정했던 내방과 외방에 대한 부분도 좀 수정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 엉덩이 한번 다시 들었다 놓으시고요. 자, 아까보다는 조금 아직도 딱 맞지는 않지만 아까보다는 많이 회복되어 있는 상태고요. 포지션 2로 넘어갔을 때 다리 길어지는 것도 높이도 많이 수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내방과 외방. 아까보다는 현저하게 이쪽으로 많이 넘어가지 않죠. 그래서 골반 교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